0.43%. 신기록은 2분 38초네요. 그렇단 말은 세이브가 있다는 소린데? 야하, 파워를 쳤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간다. 야, 이거 이 맵 쉴 틈이 없네요. 완전 순발력 맵이야. 뭐 하다보면 맵을 외우게 되겠지만. 아이고, 저거부터 쳐야 되네. 오케이. 아, 뭐야! 아니, 그걸 못 넘어가? 아, 어렵다. 아! 아우, 씨, 어떻게 살았네? 야, 아우, 뭐야, 죽을 뻔했어, 방금까지. 스프링 뭐지? 스프링 뭐지? 아이고, 스프링 밟고 올라가는 거야? 아. 아니, 마리오, 아니, 마리오랜다. 이 맵을 모르니까 한참 걸리겠는데, 이거? 시기적으로 그렇게 되나? 그런가 봐요. 이게 아무래도 슈퍼마리오 1은 완전 옛날에 나온 거니까. 오케이, 미리 떨어져, 미리. 요렇게! 요렇게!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은. 아, 중간 세이브, 나이스. 나이스! 이거, 근데 버섯 왜 주지, 이거? 설마 마지막까지 버섯을 유지해야 되나? 아, 박아야지. 아.
아이고. 와. 오케이. 일단 왔다. 세이브. 아, 역시 버섯이 있어야 돼. 역시나 버섯이 있어야 돼. 괜히 주는 게 아니야. 그렇지. 이번 판이야. 이거 소리도 달라. 오! 나 골드 마리오 때 이거 처음 먹어봐, 스타. 오. 바뀌는 거 처음 알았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번에는 실버인가요? 좋아, 깔끔했고. 왜 맞아? 으아, 망했네. 와, 여기 지나가기 어렵겠다. 와. 아! 뭐하냐? 그것도 못 밟고. 와, 진짜. 방금 건 아니었지. 아유. 과연 그 다음은 뭐야? 이제 더 이상 스타 아니야? 아이고, 아이고, 죽었네. 어라? 살았네? 나는 당연히 버섯 유지해야 될 줄 알았는데. 오, 나이스.